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휘몰아치는 파도 위에서 찬송할 수 있는가? 죽음의 파도 출렁거려도 너는 찬양할 수 있는가? 잔잔한 바다 위로 순풍을 타고 찬양하지 못할까? 비바람 몰아칠 때 넋을 의지하라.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찬양하여라. 파도를 향해 명령하여라. 파도여 잠잠하라. 파도여 잠잠하여라. 폭풍우 속을 달려가다가 낙심하지 말아라. 늘 지키시는 너의 하나님 그냥 버려두지 않는다. 슬픔과 괴로움이 닥쳐온대도 찬양하며 살아라. 영원한 생명의 길 예수 따라가는 길, 독수리처럼 날아올라라. 다윗처럼 찬양하여라. 승리를 향해 크게 외쳐라.
파도여 잠잠하라. 파도여 잠잠하여라. 해가 비길고 달이 변해도 너는 담대하여라. 파도 잠재울 우리 예수님 너를 도와 승리하리라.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져도 찬양하며 섬겨라. 하늘의 천군 천사 너를 지켜주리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파도를 향해 크게 외쳐라. 파도여 잠잠하라. 파도여 잠잠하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제목 말씀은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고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바다와 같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 인생의 여정을 바다의 풍랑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바다는 끝없이 잠잠하다 어느새 강풍이 일어나고 성난 파도가 요동을 칩니다. 때로는 풍랑이 일어나 우리의 마음을 두렵게 하고 요동을 치지만 우리의 인생의 삶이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생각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강풍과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소원의 항구로 이끌어 주십니다. 분명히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은 결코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들을 고통 중에도 변함없이 사랑의 줄로 이끄셔서 고통을 벗어나게 하시고 소원의 항구로 도착하게 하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먼저 영적으로 풀어야 육신의 환경들이 열리고 여러분의 고통의 문제가 풀어지고 열려지게 되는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고통 중에 여호와께 기도하였더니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강풍을 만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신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을 보면은 본문 이십팔 절을 보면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그러죠. 우리가 어떠한 고통, 어떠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괴로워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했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고통의 줄을 끊어주는 거예요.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을 보면 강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굉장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기적을 펼쳐가고 있어요. 강풍을 고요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여러분의 휘몰아치는 모든 문제를 잠잠하게 하시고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떠한 풍랑이 몰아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삼십 절에 보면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로 부르짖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지면서 마침내 우리를 축복의 길로, 평강의 길로, 소원의 항구로 목적지까지 달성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기적으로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얼마든지 놀라운 축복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본문의 주인공을 보면 광야 같은 세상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을 찾지 못하고 그 영혼이 피곤에 지쳐 있을 때에 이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본문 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고 있어요. 그들의 영혼이 세상을 살면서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인생길에서 방황하며 피곤에 지쳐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광야라는 것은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광야는 고난과 연단의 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십니다. 본문 오 절에 보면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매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모든 환경의 문제 때문에, 인생의 문제 때문에 지치고 피곤에 지쳐 있다는 것입니다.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에 지쳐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지쳐버린 영혼의 몸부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광야 같은 사막의 길에서 어려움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해야 돼요. 아멘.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의 항구로 건너가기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길밖에 다른 것으로는 절대로 우리 인생길이 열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의 능력을 믿고 어려울 때 기도의 생명줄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보면 육 절을 보니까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으면 무조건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무조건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들이 고통에서 건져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고통의 줄이 끊어지는 거예요. 믿음을 갖고 기도해야 돼요. 안 끊어졌는데 환경을 보면서 왜 나에게 계속 하나님을 믿은지 이렇게 오래됐는데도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날까? 분명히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질병의 줄이 끊어지고 가난의 줄이 끊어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고 우리의 고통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가 바라는 소원의 항구로, 목적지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보면 칠 절을 보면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함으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목적지로 인도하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의 소원이 무엇인지 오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말씀이 계속 기록되어 있어요. 팔 절의 말씀이 몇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기적, 기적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전능하신 기적. 그 전능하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 구속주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날 우리의 하나님이셔요. 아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 기적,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본문 구 절을 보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적인 역사는 사모해야 돼요. 아멘.
아멘.
우리가 사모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잠잠히 계십니다. 우리가 사모할 때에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그랬어요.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주린 영혼들에게 좋은 것으로, 최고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분명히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하늘문이 열리는 기도의 열쇠를 많이 사용하여 풍성한 축복을 받아 주님이 살아계신 것을 자랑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실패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의 말씀을 잘 살펴보세요. 십 절을 보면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을까? 우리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할까? 사람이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왜 이런 고통을 당할까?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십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합니다. 아멘. 이런 사람이 너무나도 많아요. 여기에서 걸림이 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에게는 절대로 축복을 줄 수가 없어요. 하늘문이 열리지 않는 거예요. 여기에서 흑암은 감옥에 갇힌 자의 침울하고 암담한 상태를 의미하며 곤고와 쇠사슬은 고통의 쇠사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순종하지 않은 것이 무엇인가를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마음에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은 것이 어떤 것이 있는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을 살면서 고난을 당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였다고 지적하고 있어요. 어쩌면 이 말씀은 경고의 사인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확실하게 풀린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우리가 어렵고 고통의 문제가 있을 때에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 온유한 마음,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만한 것이 낮아지기를 원하십니다. 교만하지 말라, 교만하지 말라. 우리 하나님은 교만한 것을 기뻐하지 않아요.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라고 계속 우리에게 고통을 주기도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사명의 길을 가지 않기 때문에 계속 우리의 환경이 막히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질병을 통해서, 자녀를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계속 연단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을 만들어 가십니다. 이 모든 인생의 문제가 우리 하나님의 손길에 달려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수록 어떤 일이 있어도 잘 돼도 안 돼도 기도를 쉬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십삼 절에 보니까 이에 그들이 환난 중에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신다 그랬어요. 구원하십니다. 어떻게 구원하시느냐 하면은 십사 절을 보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 하나님께서 고통의 줄을 끊어주신대요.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아멘. 기도할 때에 하늘의 천군 천사를 통해서 우리의 고통의 줄을 끊어주시는 역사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살아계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아멘, 쇠빗장을 꺾어버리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펼치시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흑암과 사망의 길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 얽은 줄을 끊어버리시고 놋문을 깨뜨리시고 쇠빗장을 꺾어주시며 이 모든 말씀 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완전한 자유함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고통의 줄을 끊어주시고 회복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인간의 방법으로 내 생각으로 살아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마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계속 우리의 마음을 노크하고 계십니다. 너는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런 방법으로 살아야 돼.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내가 너를 축복할 거야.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딴 길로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십칠 절에 보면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 그랬어요. 왜 고난을 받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십팔 절을 보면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렇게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사망의 문에 이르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고통의 줄을 끊어버리는 방법은 바로 하늘의 생명줄을 붙잡고 기도하는 길밖에 없어요. 어렵고 힘들 때 고통의 길에서 벗어나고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명백히 들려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본문 이십 절에 보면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요 그랬어요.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아멘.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우리의 인생길의 위험한 길에서 우리를 벗어나도록 건져주시고 건져주시고 기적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기도할 때 회복의 말씀을 보내어 주시며 우리를 건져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어 우리의 인생을 치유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육 절로 칠 절을 보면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아멘. 여호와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듣고 계셔요. 아멘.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회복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져주시는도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 깊이 깨닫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을 생각하시면서 힘을 내세요. 환경을 보지 마세요. 사람을 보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보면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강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니까 그대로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런 역사가 있어요. 이 모든 강풍과 풍랑의 물결이 휘몰아치는 거, 우리의 인생의 모든 풍랑이 일어나는 거, 이 모든 것은 여호와께 달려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굉장히 우리에게 두려움의 메시지예요. 하늘로 솟구쳤다는 말과 깊은 곳으로 내려간다는 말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실에서 겪는 위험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위험하다는 표현입니다. 이유 없이 불행한 사태가 돌발하는 곳이 바로 인생의 풍랑의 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때로는 도무지 예측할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의 공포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 풍랑과 파도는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 하반절을 보면 위험으로 말미암아 위태로운 상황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위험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사람은 그런 곤경을 만나면 좌절합니다. 낙심합니다. 때로는 목숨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고통은 인생을 무너뜨리는 길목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어떤 고통의 문제가 있을지라도 우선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문제 해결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기적의 약재로로 사용하시며 하나님의 전능하신 기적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그분이 오늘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폭풍과 파도를 만나 우리의 영혼이 녹는 고통을 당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건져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고통의 길에서 건져주시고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시겠다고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이십팔 절에 분명히 우리가 고통 때문에, 고통 때문에, 여러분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고통의 문제를 가지고 너희들은 나에게 기도해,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고 기도할 때에 강풍을 고요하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의 위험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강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이 모든 풍랑이 잔잔하도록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풍랑이 잠잠해질지어다 하면은 그대로 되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문제는 예수 앞에 해답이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 그분이 우리의 모든 문제 속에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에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아무리 어렵고 힘이 들어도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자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놓으신 주님의 은혜와 능력은 치유와 회복이라고 오늘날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복음은 능력이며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십자가의 도는 살리는 역사예요. 살리는 역사, 회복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막혀있는 환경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 절을 보면 여호와의 임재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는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 잃어버린 물질, 잃어버린 건강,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치유받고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인생에 묶여진 모든 고통의 줄을 푸르는 것이 뭐예요? 오늘 기도하기를 원하셔요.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 묶여있는 고통의 문제를 풀어버리고 치유받고 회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아멘.